에서도 아주 노련하고 여우같이 득점에 성공했었던 앨런 더햄입니다.
네.
문태영이 빼줬고 천기범 안쪽으로 빠르게 치고 들어옵니다. 라이업 득점.
천기범 안 터지고 있어요.
예, 천기범 안쪽으로 투입 미나라스 페이크 이후에 fadeaway.
디펜스 뭐 지금 그 몸싸움이 대단한데요.
네, 허훈이 오늘 경기 첫 득점 뽑아냈습니다.
네, 슛을 성공해줬어요.
임동섭 석점 응수.
네.
자, 천기범 돌파 이후에 득점 실패.
네.
지금 임동섭이 개인 반칙 3개가 됐어요.
네, 지금 나오죠? 볼 놓쳤나요?
한번 볼까요?
놓쳤나요? 아, 패스 준 것 같아요.
아, 예.
보이지 않고. 예.
39대 31, 8점 차. 천기범 two-man game 톰슨 득점.
네.
허훈이 가져가는 비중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천기범 빨라요.
네.
들어갑니다.
그런까지 못 따라가네요.
예.
네.
어떻게 어떻게 넉점차까지 좁혔었었는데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네. 네. 저는 좀
자, 서울 삼성의 공격입니다. 3쿼터 1분 28초 남아있습니다. 천기범 파고들다가 빼줍니다.
네.
베이스라인 커팅 득점. 임동섭 5초 4초.
잘
자, 페이크 이후에 2초 남겨놓고 돌파. 자, 들어갑니다.
네.
자, 천기범 톰슨 안쪽 잘 찔러줬습니다.
네.
멋진 pick and roll 플레이.
쫓겨서 김효원 선수가 수비가 있는 상황에서 던지니까 지금 부정확한 거죠. 슛이.
예, 바운드 패스 톰슨.
어우, 예.
앨런 더햄 밀고 들어갑니다. 아, 톰슨 block shot.
네.
자, 스텝 up 쏩니다. 깨.
네. 지금 그 왕카운의 지금 deny 디펜스가 굉장히 한 발 한 발 느려요.
예, 그리고 천기범 패스 또다시 톰슨.
네.
오늘 천기범이 톰슨을 날아다니게 만드네요.
네, 천기범 선수 아주 좋습니다.
예.
어시스트가 몇 개입니까?